밀라나, 아야나, 안녕. 아, 밀라나, it's been a while. How are you? Uh, wish you spend the blessed new year with God's grace, peace, and joy.
어, 다음에 만날 그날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 Bye.
또 보자.
다음에 또 봐.
에르킨굴 안녕. 다미르 선생님이랑 공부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의미 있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화이팅!
하나, 둘, Здравствуйте! 키르기즈에 있는 여러분 잘 지내고 있나요? 한국은 얼마 전에 눈이 아주 많이 내렸어요. 그래서 좀 추웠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키르에서 같이 먹었던 샤슬릭이 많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
네, 다시 만나게 되는 날 많은 이야기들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둘, 셋, 또 만나요.
서성신 형제님, 알리나 자매님, 올 한 해도 수고하셨습니다. 내년에도 주님 안에서 강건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승현이 형, 하은아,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안녕. 올해 구월에 만나서 같이 놀았었는데 너무 재밌었고 한국에 오니까 너무 아쉽다. 지금 우리 다미르 선생님이랑 같이 한국어 공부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혹시 내년에 우리 또 가게 되면 같이 시간 보냈으면 보내면 좋을 것 같아. 밀라나 아야나 저번에 갔을 때는 많이 못 친해졌는데 또 가게 되면 같이 얘기도 많이 하고 맛있는 것도 같이 먹자. 에르킹굴 에르킹굴 우리 볼링 치기로 했었는데 꼭 만나서 같이 볼링 치자. 화이팅! 화이팅!
재용 삼촌 올 한 해도 수고하셨으니까 내년에도 화이팅!
주원이 형 아이스크림 사줘. 주호 형 내년에 축구하자.
미령 언니 한 해 고생하셨어요.
자, 하나, 둘, 셋.
Merry Christmas!
Привет! 다미르로부터 연락처 받고 있습니다.
듣자하니 키르기즈는 한국과 날씨가 비슷하다고 들었습니다.
추운 날씨 몸 조심하시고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저희가 키르기즈를 방문하거나 아니면 한국에 오시게 되면 또 맛있는 음식과 좋은 교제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밀라나,
아야나, 에르킹굴
잘 지내고 있나요?
보고 싶어요.
Happy New Year! 사랑해요.
Привет! Спасибо!
시바.
어, 아, 아, 저희 내년에 키르키즈 가려고 지금 러시아어 지금 공부하는 중이에요.
뭐해?
네.
저희 아, 내년에 키르키즈에서 함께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미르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하고 있으면 저희도 곧 가서 만날 수 있을 거예요.
가서 볼게요.
안녕.
안녕.
키르키즈 친구들 안녕. 나 재호야. 그리고 여기는 우리 와이프, 우리 와이프 동생인데 너무 보고 싶고 이천이십사 년 마무리 잘 했으면 좋겠고 하나님 안에서 복 많이 많이 누렸으면 좋겠어요. 또 봅시다. 안녕.
자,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아크나자르 안녕. 만난 지 벌써 일 년이나 됐네. 올해는 못 가서 아쉬웠지만 다음에 만나면 꼭.
아니요.
자, 다음에, 다음에 만나면 알아서 편집해 주시고요. 자, 계속 가겠습니다. 자, 아크나자르 만난 지 일 년 됐네. 저번에 참 만나서 재밌었는데 다음에 가면 꼭 또 재밌게 놀자. 안녕.
안녕. 아크나자르 형, 어, 내년도 어, 즐겁게 보내.
다음에 놀러 갈게요.
놀러 갈게요.
놀러 갈게요.
크리스마스에는 축복을, 크리스마스에는 사랑을, 당신과 만나는 그날을 기억할게요. 기대할게요. See you. 밀라나, 아야나, 에르킹굴, 그리고 한국어반 친구들 반가워요. 보고 싶어요.
미령이 이모 사랑해요.
아크나자르 올 한 해도 너무 수고가 많았고 올해 봐서 너무 너무 좋았어요. 아, 다음에 또 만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이다이, 어, 겨울 돼서 몸도 안 좋다고 들었는데, 어, 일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씩씩하게 힘내세요. 내년에 또 볼 수 있으면 봐요. 딸도 너무 보고 싶어요.
어, 어, 에, 에르케, 에르킹굴, 어, 연락해줘서 너무 고맙고, 또, 어, 작년에 보고 올해도 또, 또 봤는데, 다음에 또 볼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에르킹굴.
어, 또 페이스북을 통해서, 아, 인스타그램 통해서 연락합시다. 안녕.
에르킨굴 또 연락할게. 여기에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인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고, 어, 선생님 만나는 시간들 계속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밀라나 아야나는 이번에 갔을 때 인사도 잘 못하고 했는데 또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어, 추운 겨울 키르기스탄에서 어, 다미르와 미라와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 사랑해요. 화이팅!
재영 선생님, 미령자매님,
주원이 주호,
잘 지내고 계신가요? 얼른 또 뵙고 싶어요.
다시 만날 그날까지 기도하겠습니다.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에르킨굴 누나 내년에 또 만나요.
미령이 이모 내년에 또 만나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이고야.